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주 목소리 기부자로 활동하게 된 배재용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서울시청 택시물류과에서 근무하고 있는데요. 예전에 인터넷 라디오 방송의 DJ로 잠시 일했던 것이 인연이 되어서 목소리 기부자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여러분들의 사연을 여러 번 읽어보고 또 녹음하는 과정에서 한 번도 직접 뵌 적이 없는 분들이지만 속마음버스의 가족 혹은 친구분들을 초대하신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져서 제 마음도 참 따뜻해졌습니다. 이번 주에 속마음버스의 초대를 받으신 주인공분들에게도 초대하신 분들과 제가 마음속에 품게 된 이 따뜻함이 전해지면 좋겠습니다. 목소리 기부자로 참여하지 않겠느냐는 제안을 처음 받았을 때는 왠지 부담이 되어서 많이 망설여졌지만 이렇게 참여하고 나니 기분도 좋아지고요. 또 참 좋은 경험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목소리 기부자로 참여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 주에는 어떤 분께서 목소리를 들려주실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 이 시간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여러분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가족 혹은 친구분들을 떠올리시면서 항상 기쁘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힘든 상황이 닥치더라도 그분들을 생각하시면서 항상 용기 잃지 마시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